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법에 대해 오늘은 알아보겠습니다. 너무 감정적으로 행동한 사람 때문에 곤란했던 경험이 있나요? 특히 힘을 가진 윗사람이 이른바 기분파일 때 아랫사람에게 끼치는 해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평범한 우리조차도 너무 쉽게 감정에 의존합니다. 아이가 말을 안 들어서 화가 나. 애인이 전화를 안 받아서 불안해. 재밌는 일이 없어서 따분해 같은 말을 자주 합니다. 이 말에는 내가 그런 기분인 거 전부 상황 탓이야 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기분을 정당화합니다.
것처럼 최근
기분 정당화 습관은 결국 삶을 상황에 종속시키게 만듭니다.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크게 보면은 그냥 박스권 움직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 살면서 마주하는 사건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고 특정 상황에 마주할 때마다 느껴지는 기분대로 행동하면 결국 삶을 주도적으로 사는 게 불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상단은 이 부분, 하단은 이 부분. 그래서 하단에서 어쨌든 뭐 수급이 다시 유입이 되면 기술력도 있고 그다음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사, 팔천 원대까지는.
아이에게, 연인에게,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 화를 내고 후회하는 일을 반복하게 됩니다. 기분대로 사는 것을 주체적인 삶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기분도 뜻대로 조절할 수 있어야 진정한 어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홀로서기 이 탄 내안의 상처를 현명하게 대하는 법. 누구나 마음속에 건드렸지만 아픈 부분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인지하지 못했던 상처가 자극되는 순간 나도 모르게 분노가 튀어나오고 상대를 탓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 때는 문제의 원인을 눈앞에서만 찾지 말고 내 안에 오래된 승계가 있는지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내 안에 상처라는 승계가 있는데 그것을 사, 파악하지 못하고 습관적으로 행동하면 소중한 인간관계를 망칠 수 있습니다. 승계의 존재를 확인했다면 그것이 아무리 지독하고 경고할지라도 승계가 절대 내 차의 운전대를 잡을 수 없다고 스스로에게 주시해야 합니다. 주지시켜야 됩니다. 상처가 너무 아파 감정이 요동치는 순간에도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에 대한 주도권은 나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상처에 대응하는 습관화된 패턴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 그것이 일으키는 감정과 생각을 그렇게 그대로 바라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쉽지 않지만 오래된 상처를 현명하게 어루만지는 방법도 결국 관찰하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오늘은 홀로서기 이 탄 자편의 자편 마지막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